하나님을 만나는 것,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는 것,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는 것이 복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는 것이 복입니다. 기다리던 예수님을 만나는 것이 인생의 가장 소중하고 가장 중요하고 우선적인 행복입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을 만나면 모든 것이 해결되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을 만나면 모든 것이 해결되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신앙의 능력은 예수님을 기다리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기다리는 것. 예수님을 기다리면 예수님을 만나 예수님께서 우리 삶을 최고의 은혜 자리로 이끌어 가시기 때문이죠. 우리는 날마다 은혜가 필요합니다. 은혜 없이는 이 제약된 세상과 이 제약된 이 몸의 상태, 육신의 상태를 가지고 살아갈 수가 없어요. 어떤 욕심이나 정욕에 또 휘둘릴지 모릅니다. 어떤 인간적인 생각과 방법에 넘어질지 모릅니다. 분명히 좋은 길이라 여겨 최선을 다했지만 가보니까 아니더라는 거예요. 단지 아닌 것뿐만 아니 나에게 상처를 주고 아픔을 주고 또한 새로운 어떤 시도를 하기 위한 또 과도기를 요구하는 인생을 겪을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항상 하나님 은혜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주께로 달려나와 예수를 기다리는 것입니다. 예수께서 분명히 말씀하셔서 내가 너희를 고아와 같이 버려두지 아니하겠다. 내가 가면 다시 너희에게로 올 텐데, 그 다시 오시는 것이 어떤 방식이냐면 성령, 즉 예수 그리스도의 영이신 성령을 통하여 예수가 우리와 함께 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를 기다리는 자들은 예수의 그 기다리심, 나타나심을 통해 그 음성을 들으며 그 만지심을 느끼며 그분의 인도하심을 깨닫고 순종함으로써 우리의 삶의 은혜 가운데 은혜를, 또한 능치 못함이 없으신 하나님의 능력 가운데 구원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신앙의 묘미가 뭐냐면 날마다 예수를 기다리고자 하는 데 달려 있습니다. 오늘 여러분 이 자리에 온 이유가 뭡니까? 예수님 만나러 오신 거예요. 예수님 만나러 오신 거예요. 예수님 만나러 오신 거예요. 예수 그분이 나에게 음성을 들려주시면 그것이면 충분하고, 그분의 만지시면 충분하고, 그분 지금 나와 함께하고 계신다면 그것이면 인생이 최고의 행복이에요. 왜냐하면 천국 가면 그거밖에 없어요. 천국 가면 그거밖에 없어요.